술 한병 까? 그럼 뭐야, 애들 좀 부를까, 여자애들 좀?
여자요?
요즘 뭐 나상욱이 걔 뭐야 걔? 구구대장? 걔 많이 깝싹대대. 선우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형은 구구학번이다.
같이 김치구이 곁들여 먹으면 맛있습니다.
아, 주먹하면 돼. 맞고 와야지.
아, 죄송합니다.
근데 명장집에 모델이 있나?
저거 딱 선배님 저기 사진 들어가면 딱인데 저거.
저게 난데.
예.
한번 고민해봐요.
아, 예.
예.
긍정적으로 생각해보겠습니다.
긍정적이라니. 나도 검토해볼게요.
선배님.
아, 백이사.
그러니까 아니 강남까지 선배님.
아유.
아니 이게 경호 인력들이 배치가 안 되는데 선배님 괜찮으시겠어요?
그 정도로 임팩트는 없네 지금. 내가 여기 맛집이라고 해서 왔는데 돼지 김치구이집이야. 고기 명인의 명이야. 김치 명인의 장이야. 그리고 돼지 김치구이집이라고 해서 명장집인 거야.
명장
대한민국에서 프랜차이즈 하려면은 버거형한테 인증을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무조건 받아야 되죠.
그래서 사실 내가 되게 관심 가졌던 게 이게 바로 김치찌개거든. 그리고 요 돼지고기 있잖아.
예.
요거 듀록 흑돼지라고 지방에서 단맛이 나. 나 술 한번 먹어?
예?
술 한병 까? 그럼 뭐야, 애들 좀 부를까, 여자애들 좀?
여자요?
요즘 뭐 나상욱이 걔 뭐야 걔? 구구대장? 걔 많이 깝싹대대. 선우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형은 구구학번이다. 더 이상 말 많이 하지 마. 따라와. 그러면은 오늘 명장 삼겹 김치구이 좀 먹고 명장 돼지 김치찌개 이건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 계란부침개? 계란부침개도 괜찮겠네. 물냉면 좋다.
와.
돼지고기 이렇게 싹 싹 먹으면 기가 막히겠네.
기가 막히죠.
주먹밥은 먹어야 되는 거잖아. 이거는 그냥 순서잖아. 그렇잖아. 얘네가 근데 매장이 좋은 게 뭐냐면 그냥 자리에서 이 키오스크 갖고 그냥 바로 시킨 다음에 결제해서 이렇게 먹는 시스템이라 이런 것들은 참 잘 해놨네.
예.
돼지김치구이 놔드리겠습니다.
네, 아우, 야. 네.
약불로 천천히 익혀 드시면 되고, 소리 자체는 다 익은 거여서 바로 드시면 됩니다.
내가 남양주 사는데 우리 집 앞에 있으면 이거 내가 맨날 먹었다.
아,
돼지고기랑 김치볶음이랑 이렇게 된 거 되게 좋아하는데 파는 데가 많이 없어요.
맞아요.
그리고 김치찌개 전문점들도 요즘 많이 없어졌어.
맞아요.
딱 봤는데 비주얼도 마음에 들고, 야, 여기 약불로 하니까 이렇게 자글자글 끓으네.
아, 이 냄새가
두부 하나 가야 되지? 고기.
고기.
여기에 이제 김치.
김치 자체가 오랫동안 연구한 김치고 장인의 손을 거친 김치라 좀 달라요, 김치 자체가. 제일 중요한 건 청양고추를 하나 넣어야 돼. 여기다 마늘 하나 넣고 옥수수 살짝 넣어주고. 여기다 뭘 넣어줘야 되냐면 요즘은 요 마요네즈를 좀 넣어서 먹어야 돼. 이 매콤함을 좀 잡아주면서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다고. 아, 진짜 맛있다. 전반적으로 이 김치와 고기가 잘 어우러져 있고 두부 올린 게 치트키네. 고소함이 입안에서 터지네. 밥을 여기다 한 숟갈 넣는 거야. 이렇게 해서 살짝 비비는 거야. 이게 진짜 맛이지 뭐. 저녁에 또 여기다가 소주 한 잔 먹으면서 또 마지막에 해장으로 이렇게 마무리 치고 하면 하루 일과 끝나는 거지 뭐.
끝나죠.
일만 졸라 열심히 하면 뭐하냐? 밥을 제대로 먹고 맛있는 걸 먹어야지. 야, 이건 밥이랑 먹어야 돼. 이게 양념이 밥 안에 쫙 스며들어서 김치랑 돼지고기랑 딱 들어갔는데 딱 맛있어. 직장인들 이렇게 점심 메뉴로 인기 메뉴겠는데, 고기가 근데 되게 맛있네, 부드럽고. 그렇지, 이게 필요하지. 이렇게 뜯어서 심플하게 깔끔하잖아. 이 계란 부침 자체가 이 돼지김치구이랑 잘 어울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간을 굉장히 잘 맞추네, 진짜로. 아, 이 집은 명장집인데 진짜 음식을 기본적으로 너무 잘하시는 집인데.
아, 저기 주먹밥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같이 김치구이 곁들여 먹으면 맛있습니다.
아, 주먹하면 돼, 맞고 와야지.
아, 죄송합니다.
형은 여기 사장도 패는 사람이야. 이 집은 아낌없이 줘서 정말 좋네. 야, 잘하지 않냐?
프랑스 레스토랑에서 나올 법한
명장이라고 하는 거지. 참 아낌없이 좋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느 집 가잖아? 참치마요 주먹밥 주세요라고 했는데 마요네즈 맛도 안 나고 참치 맛도 안 나. 이럴 거면 공깃밥을 시키지. 입안에서 지금 참치랑 마요네즈가 어이구 옛다 하면서 목구멍에 쳐들어갔어 지금. 저만 와서 그런 게 아니라 딴 분들한테 이렇게 주죠.
네, 1g 오차 없이 정량으로 드렸습니다.
진짜로.
예.
퍼주는 집은 망한 집이 없어요. 진짜로. 아, 맛있다. 이제 또 여기서 김치찌개 한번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명장집 김치찌개는 이 방배동 바닥에서는 그래도 인사가 되는 김치찌개집이라고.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낮술 한잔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낮술하면 또 형 아니냐. 어?
소주 장이에요.
형이 낮술 먹으면 좀 취해. 형이 꼰대가 된다고. 명장집의 핑크빛 미래를 위하여.
으! 으!
아, 야, 얘네 봐라, 얘네 봐, 이거. 와, 푸짐한 거 봐라. 야, 죽인다, 죽여. 그 돼지고기 김치찌개의 생명은 뭐야? 돼지고기지. 이 돼지고기 뭐야? 듀록 흑돼지잖아. 국물 한번 맛봐보자. 국물 좋다. 국물 합격. 와, 얘네 일단 김치가 맛있다.
고기도 맛있습니다.
대표님, 어? 김치 맛있다는데 고기 맛있다고 왜 저러는 거야? 해야 되는 거야? 명장집의 핑크빛 위하여. 아, 좋다. 야, 고기 잡내 안 나고 맛있네, 진짜로. 아, 얘네 김치찌개 맛있다. 살짝 요거 알지?
와, 이거 필살기인데?
근데 명장집에 모델이 있나?
아, 저거 딱 선배님 저기 사진 들어가면 딱인데 저거.
저게 난데.
예.
한번 고민해봐요.
아, 예.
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이라니. 나도 검토해볼게요. 명장집은 버거형과 함께합니다.
아, 이거 너무 맛있겠다 이거.
김치찌개는 뭐냐? 이 김이랑 싸 먹어야 되거든. 아, 김 맛있다. 이런 김치찌개 맛집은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야, 이거 또 눈이 내렸구만. 눈이 내렸어. 요거는 굉장히 인기가 많겠는데?
진짜 여성분들도 좋아하고 보통 김치 먹다 보면 치즈랑 되게 궁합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맞아.
그래서 볶음밥 마무리할 땐 치즈 추가하시는 거 제일 추천드려요.
아, 요거 괜찮네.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보이니? 백이사? 백이사 보이니? 이 퍼포먼스? 희한한 게 볶음밥은 들어가. 나도 지금 배 찢어질 것 같거든? 볶음밥은 들어가. 그리고 또 뭐가 들어가냐? 물냉면은 또 들어가. 말해 뭐해? 아, 말해 뭐해. 명인과 장인이 만든 집입니다, 진짜. 아, 진짜 맛있네. 이거 무조건 진짜 맛있어. 아,
가그리.
마무리는 냉면으로 가야지. 고기는 냉면 안 먹으면 그거 반칙이야. 내가 이거 원래 배부르다가 안 먹으려고 했거든? 여름 때 냉면 드실 데 없으면 여기 와서 냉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냉면 프랜차이즈를 한 10년 정도 해서 가맹점 한 200개 정도 있어서
그쵸? 냉면 왜 이렇게 맛있어? 냉면 왜 이렇게 맛있어? 와.
아, 근데 버거형입니다. 명장집은 전국 팔도로 뻗쳐나갈 것 같습니다. 광고고 지랄에 나발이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원했던 그런 집이거든요. 돼지 김치구이 나와가지고 밥 비벼 먹고 깻잎에 싸 먹고, 돼지고기 김치찌개 나와가지고 밥 비벼서 막 김에 싸 먹고 막 하는 거. 매콤하고 속 얼얼할 때 계란부침개 같은 거 먹으면서 속 좀 딱 달래주고, 밥도 볶아 먹고, 마무리로 또 냉면 한 그릇 먹고. 원래 기본적으로 우리가 삼겹살집이나 고깃집 가게 되면 뭐 석쇠판이나 불판에서 이렇게 구워 먹다가 김치가 나오니까 김치 올리잖아? 그럼 이모가 갑자기 등판 스매싱을 딱 때려. 아, 그 불판 그을려주게 하지 마요. 그거 다 따로 구워줄게 막 이렇게 한다고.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주방에서 다 구워갖고 나오잖아.
세팅이 돼도.
세팅이 돼서 나온다고. 너무 나이스하고 thank you야 진짜. 그 두 번째는 이모 김치찌개 2인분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20분 넘어서 내 자리로 김치찌개가 와. 그럼 난 공깃밥을 벌써 하나 끝냈어. 여기는 김치찌개가 5, 6분이면 정리가 돼서 나온다고. 직장인들 빨리 밥 먹고 빨리 쉬고 싶다고. 맞잖아. 이런 점이 정말 장점인 거야. 아, 근데 여기는 매장 딱 들어왔을 때부터 홀에 냄새가 안 나. 음식집 가면 원래 홀부터 냄새 나거든? 근데 여기는 주방 안에서 다 끝내버리니까 옷에 냄새 배길 일이 없어. 딱 요 세 가지의 장점이 딱 너무 좋은 거야, 내가 봤을 땐. 사이다 하나 서비스 주세요. 이 근처 사시는 분들 저녁에 소주 한 잔 드시러 그냥 오세요. 가격도 합리적이니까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 졸라 맛있는 맛집입니다, 여러분들. 꼭 와보세요. 버거형입니다. 고맙습니다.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이 정도 왔으면 또 양기 좀 부려줘야지. 서사장, 저기 영상 업로드되고 딱 한 달 동안 내가 딱 날짜 체크할 거예요. 우리 이거 보고 오시는 분들한텐 요 계란부침개 있잖아, 이거. 이거 한 판씩 서비스로 줘요. 대답은 얘밖에 없어. 아니온 없어.
예, 알겠습니다.
와야 돼, 안 와야 돼? 이러니까 형이지. 야, 맛있겠다. 아줌마, 여기 떡국 다 주세요.